안녕하세요. 약사와닷컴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나우푸드, 솔가, 지엔씨, 그리고 자로우 제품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원료 및 출처 관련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솔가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 육십 소프트젤 함량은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과 지아잔틴 일 밀리그램 포함되어 있으며, 섭취 방법은 하루 한 소프트젤을 식사와 함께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제품은 플로라글로 원료 사용하였다고 합니다. 다음으로 나우푸드 루테인 십 밀리그램 백이십 소프트젤은 루테인 단일 제제로 루테인 십 밀리그램 함량되어 있고, 마리골드에서 추출한 루테인 에스테르를 원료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. 섭취 방법은 지방이 함유된 식사와 함께 하루 한 소프트젤 섭취하시면 됩니다. 지엔씨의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 육십 캡슐도 나우푸드와 마찬가지로 루테인 단일 제제이나 함량은 이십 밀리그램으로 더 높은 함량으로 제조되었으며, 섭취 방법은 하루 한 캡슐입니다. 이 제품은 마리골드에서 추출한 루테인을 원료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지엔씨 제품 중에 빌베리 추출물이 함유된 빌베리 루테인 육십 캡슐은 빌베리 추출물 백 밀리그램, 루테인 십 밀리그램, 그리고 지아잔틴 이 밀리그램으로 제조되었으며, 섭취 방법은 식사와 함께 하루 한 캡슐 섭취하시면 됩니다. 자로우 루테인 지아잔틴 이십 밀리그램 육십 소프트젤은 루테인 이십 밀리그램과 지아잔틴 사 밀리그램 함유되었으며, 하루 한 소프트젤 식사와 함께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현재 저희는 판매하고 있지 않은 나우푸드 루테인 지아잔틴 육십 소프트젤의 함량은 루테인 이십오 밀리그램에 지아잔틴 오 밀리그램이며, 섭취 방법은 나우푸드 루테인과 동일하게 지방이 함유된 식사와 함께 하루 한 소프트젤 섭취하시면 됩니다. 지엔씨 빌베리 루테인과 자로우 루테인 지아잔틴, 나우푸드 루테인 지아잔틴 이 세 제품은 Lutemax 이천이십 원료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. 마지막에 소개해드린 루테인 지아잔틴 제품은 우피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있음을 구매 시 참고 바랍니다.
오늘 영상을 요약해드리면 루테인 및 지아잔틴은 황반세포를 구성하는 색소이며 이들은 고에너지의 청색광을 흡수하여 시력을 보호하고 고용량의 루테인 섭취는 위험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정해진 복용법 또는 의사의 처방을 따르시는 것이 좋습니다. 본 제품들은 의약품이 아닌 건강기능식품으로 건강기능식품 특성상 개인차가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